안녕하세요. 전문가의 가업승계 최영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예고해 드렸듯이 이제 이익잉여금에 대한 출구 전략. 근데 사실은 제가 그 영상을 이렇게 만들면서 느끼는 건데, 이게 이제 소통이 안 되고 항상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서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월요일 날 1시 반부터 5시 반까지는 이제 서초동 진석빌딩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좀 남기시면 상담 내용이나 이제 시간을 남기시면 그때 맞춰서 오시면 또 이제 상담을 할 수도 있게 좀 이렇게 무료로 이제 그렇게 진행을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소통을 해가면서 아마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면 그냥 제가 이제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편안하게 이제 받으시면은 아마 우리 회사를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됩니다. 또 컨설팅이란 게 회사마다 처한 이제 상태가 틀리잖아요. 그래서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가지급금을 한 4, 50억 있는 회사들도 물론 이제 시간은 걸리지만 한 10%대 세율로 이제 정리해드리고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, 현실적으로. 그리고 지금 제가 또 준비하는 거는 자녀법인에다가 이제 우리 회사의 데이터를 이렇게 저렴하게 판 다음에 제가 이제 경기대학교 빅데이터 센터하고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자문위원이 있어서 경기대학교 빅데이터 센터에 데이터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가공을 해서 그 데이터를 또 판매도 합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좀 비싼 가격에 이제 판매를 하거든요. 그러면 그 이익을 자녀법인에 고스란히 이렇게 넘겨서 이제 어떻든 간에 이런 전략들, 저만이 할 수 있는 전략들도 사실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전략을 통해서 좀 상담 받아보시고 또 그렇게 하면은 아마 현실적으로 이제 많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상담하면서 느끼는 건데, 처음에 이제 창업자들은 이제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직원 뽑는 데 있어서, 그리고 또 회사가 좀 더 이렇게 커지다 보면 이제 이익잉여금 이제 출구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가지급금 또 주주 구성 이렇게 해서 이제 회사가 흘러가잖아요. 그러면 결국은 대표님들하고 얘기하는 게 이제 가업 승계입니다. 우리 회사를 어떻게 이제 세금 부담 별로 없이 자녀들한테 넘길 수 있는지. 그래서 제가 항상 대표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이제 3대가 이제 계속 부자로 살 수 있게끔, 걱정 없이 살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자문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홈페이지에 꼭 이렇게 미리 좀 이렇게 남겨주셔야 저도 이제 겹치지 않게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고, 또 이제 인연이 된 대표님들은 사실은 이제 카톡으로도 계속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지방에 계신 대표님들 이 영상을 보셔서 이제 서울에 못 오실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줌으로 해서 이렇게 화상으로 해서 이제 궁금한 것들 제가 이렇게 자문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이제 요새 이제 비대면 시대다 보니까 뭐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이익소각, 이익소각들 많이 하시는데 뭐 제가 해보면 뭐 6억 이렇게 하시는 회사의 대표님도 계시지만 사실은 거의 다 10억, 20억 하십니다. 그게 궁극적으로는 이제 상속이나 증여세 이 부분에서도 이제 많이 절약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떻든 간에 회사 잉여금이 이제 남아 있는 건 좋은데 그 부분이 너무 많아지면 이제 나중엔 상속이나 증여에 이제 세부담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, 요새는 또 좋잖아요. 자녀들 이제 커가면 이제 집도 사야 되는데 이제 자금 출처 증빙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전략을 써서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 날 1시 30분부터 5시 반까지는 이제 서초동 진석빌딩에서 제가 무료로 이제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오셔서, 물론 이제 홈페이지에 와셔서 이제 상담 예약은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 드릴 수 있게끔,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아마 소통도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, 저 영상 보시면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